미션액 교체 시 많은 정비소들은 순환식 기계를 사용 후에 정비 지침서에서 명기된 leveling을 하지 않습니다. 정비사에 따라서도 leveling은 필요 없다, 필요하다 의견이 분분해서요. 어떤 정비사의 경우는 미션액이 많이 주입되는 것은 상관없고 모자란 것이 문제라면서 leveling은 필요 없다는 본인의 전문 지식을 뽐내기도 하고, leveling을 하지 않은 차가 더 잘 안 나가는 느낌이 든다는 고객에게는 민감하다면서 오히려 핀잔을 주기도 한다고 해요. 온도에 따른 미션액의 부피 차이가 분명히 존재하고 이에 따라 자동 변속기 작동 메커니즘에 영향을 미칠 텐데요. 오일 전문가의 고견을 듣고 싶으시다고 하셨습니다.
정비하시는 분들이 반은 맞고 반은 틀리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셨네. 미션은 여러 가지가 나눌 수 있겠는데 여기서는 딱 두 가지로 나눠볼게요. 하나는 수동 미션, 하나는 자동 미션. 사실 매뉴얼 트랜스미션은 플루이드 개념이 아니에요. 윤활 기능이 들어가면 오일이라고 얘기했죠. 그 다음에 그게 윤활 기능을 빼지고 순환이나 유압이나 이런 게 하면 플루이드다. 브레이크 플루이드예요 원래. 유압 작동률도 hydraulic fluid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엔진 오일이라고 얘기하고 터바인 오일이라고 얘기하죠. 이런 것처럼 이제 돼 있어요. 자, 이 매뉴얼 트랜스미션은 기어가 돌아가는 거야. 그래서 얘네들은 실질적으로 기어 들어가는 윤활 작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집어넣는 오일은 사실은 크게 적게만 안 넣으면 많이 넣어도 상관없어. 물론 많이 넣으면 약간의 유체에 저항이 걸려서 좀 뻑뻑함이 느껴지던가 아니면은 저항값 때문에 온도가 좀 더 올라간다든지 그런 게 생기긴 해요. 그렇게 돼 있는데 오토매틱 트랜스미션 플루이드는 이건 달라. 왜냐하면 토크 컨버터가 있어요. 얘네가 automatic transmission fluid를 쏴서 얘네를 돌려. 그래서 이 유체의 힘, 유압의 힘으로 돌려서 이걸로 클러치 작용을 해서 요 기어들을 바꿔주는 거야. 그래서 이게 기어를 돌리는 작용이 아니라 사실은 유체를 돌리는 작용이야. 유압을 쓰는 거예요. 자, 이 유압의 특징이 뭐냐면 점도가 변함에 따라서 힘이 달라져. 그래서 유압 작동류에 가장 필요한 게 뭐냐면 산화 안정성을 되게 중요시해요. 왜냐면 산화가 되면 점도가 떨어져 버리거든. 그래서 산화가 안 되도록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러면 토크 컨버터가 돌리는 힘이 일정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얘가 바뀐다 그러면 안 되겠죠. 그러면 만약에 automatic transmission fluid가 많이 들어가 있다 그러면 저항 값이 커지죠. 저항이 세지면 뭐가 열이 발생하잖아. 온도 자체가 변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정하게 유지가 돼야 되는 온도가 실질적으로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면 유압이 들어갔을 때 똑같은 힘이 전달이 안 돼. 체적률이 바뀌는 거야. 부피가 바뀌어요. 왜냐하면 윤활유는 온도에 따라 부피가 바뀌거든. 또 많이 넣으면 그만큼 유체들이 흐를 때 흘러가는 속도나 이런 거에 따라서 turbulence라고 난류라 그러네? 그런 게 생기잖아요. 그러면 유체 힘이 또 바뀌죠. 양에 따라 또 그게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중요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오토매틱 트랜스미션을 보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교환해야 될 때는 그게 leveling 구멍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열고서 부어버리면 쫄쫄쫄쫄 흘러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거기서 딱 멈추는 거야. 왜 만들어 놨겠어요, 그걸? 그만큼 leveling이 중요하기 때문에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사람들이 간과하는 거는 있어요.
이게 정비사분들이 간혹가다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그냥 어차피 많이 넣어버리면 leveling 구멍에 의해서 나오니까 그래서 필요 없다, 그냥 신경 안 쓰고 그냥 가득 넣어드리면 돼요 라는 식으로 말씀하시니까.
네. 근데 그게 말을 그렇게 한 거지 사실은 leveling을 하는 거거든. 왜냐, 구멍으로 쫄쫄쫄 나오거든. 근데 이제 신경 써서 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것도 하나 있는 게 아까 온도에 따라서 부피 변화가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부피 맞춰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자동차 미션이 보통 80 centigrade 섭씨 그 정도 될 거예요. 그 온도에서 leveling을 해요. 왜냐하면 작동 온도거든. 그래서 사실은 상온에서 맞춘다 달라질 수 있어요. 온도를 맞춰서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일부 넣어서 돌린 다음에 온도를 높인 상태에서 10분 정도 돌린 다음에 뭐 기어를 계속 바꾸면서 나중에 그때 이제 해서 교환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아, 적게 넣는 거는 쥐약이야. 적게 넣으면 안 돼. 매뉴얼 트랜스미션도 그렇고 오토매틱 트랜스미션도 그렇고 적게 넣으면 안 됩니다. 뭐 조금 넘치게 넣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그 정도는 사실은 그렇게 막 어마어마하게 기계를 망가뜨릴 정도는 아니야. 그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상온에서 맞춘 다음에 그냥 이렇게 쫄쫄쫄 흐르면 닫아서 하는데, 오작동이 아니라 뭐 이렇게 약간 변속 충격 뭐 그런 것도 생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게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leveling이 중요하다. 아까 매뉴얼 트랜스미션 fluid는 뭐 충분히 좀 더 넣어도 상관없어요. 그냥 그렇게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ome out. Come out. Come out.